전직 조폭들이 시민단체를 표방한 조직을 만들고 건설 현장에서 이권을 빼앗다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특정 업체의 건설 장비가 현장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고 폭력을 휘두르기도 했습니다. JTBC 제휴사인 중부일보 백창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경기도 평택의 한 시민단체 소속원들이 서울의 대형 건설사 앞에서 시위를 벌입니다. 평택의 건설 현장에 평택 지역 사람의 건설 장비를 써야 한다고 주장하는 겁니다.
지역주민 이간질하는 박살내라! 박살내라! 박살내라!
그런데 경찰 수사 결과 이 시민단체는 건설 관련 일감을 따내 특정 업자에 몰아주기 위한 단체로 드러났습니다. 전직 조직폭력배 이모 씨는 이 시민단체 사람들을 동원해 건설장비 이권 35억 원 상당을 챙겼습니다. 해당 단체에 가입된 장비업자들만 지역 건설 현장에서 쓰이도록 건설사들을 협박한 겁니다.
비대위 아니면 일을 못한다. 내가 몸싸움도 몇 번 했었거든요. 그 이후로는 그 애들하고 싸움을 못했죠.
경찰은 전 현직 조직폭력배 출신의 이 단체 집행간부 4명에 대해서도 추가 수사를 계속할 방침입니다. 중부일보 백창현입니다.